전 세계 언론들이 지수의 빠른 열애 인정에 대한 다양한 분석을 제시하며 글로벌 그룹 블랙핑크의 올해의 활약을 강조하고 있다. 한 해 동안 지속되고 있는 블랙핑크의 활애설은 그룹의 글로벌 영향력을 한층 더 높이는 결과를 가져왔다. 블랙핑크의 네 멤버인 제니, 리사, 로제, 지수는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와서 각자의 열애설로 큰 주목을 받았다. 제니는 작년 오월에 방탄소년단 멤버 뷔와의 열애설이 처음으로 제기되었으며 이로 인해 여전히 의혹이 지속되고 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아티스트 사생활은 확인 불가라는 입장을 내놓았지만 제니와 뷔의 다양한 목격담과 데이트 사진들이 계속해서 보도되며 관심을 끌었다. 특히 제니가 뷔와의 데이트 사진과 동일한 착장을 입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자신의 인정을 시사하는 듯한 행동을 보였다. 로제는 십육 세 연상의 배우 강동원과의 열애설에 휘말렸으나 이에 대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입장은 계속 애매한 채로 유지되었다. 강동원과 로제는 같은 소속사였던 과거가 있으며 커플 아이템 착용 등의 의혹이 제기되었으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열애설을 부인했다가 나중에 공식 입장을 바꾸어 사실무근임을 밝혔다. 리사는 재벌집 넷째 아들 프레데릭 아르노와의 스캔들로 이목을 집중시켰다. 프레데릭 아르노는 세계 부호 이 위에 이름을 올린 넷째 아들로 스위스 럭셔리 시계 브랜드 씨이오이다. 리사와 프레데릭 아르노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여러 사진들을 공개하며 팬들의 관심을 받았으며 파리에서의 데이트 사진이 포착되면서 열애설이 불거졌다. 지수는 최근 칠 세 연상의 배우 안보현과의 교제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첫 멤버가 되었다. 지수와 안보현 양측은 서로를 따뜻하게 지지하며 서로를 알아가는 단계라고 밝혔다. 블랙핑크는 아이돌 그룹이지만 세계적인 부호이며 K팝의 선두주자로서 글로벌 대세로 떠오르고 있다. 특히 지수의 열애 인정은 국제적인 반향을 불러일으키는데 이는 그녀의 솔로 활동과 함께 그녀의 개인적인 영향력을 나타내는 중요한 이벤트로 평가된다. 한편 블랙핑크의 멤버들이 연애를 인정하는 것은 K팝 아이돌의 관행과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 이는 한때 아이돌들의 연애 금지 조항이 일반적이었던 업계의 변화를 나타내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 미국의 씨엔엔, 영국의 비비씨, 미국의 로스앤젤레스 타임즈 등 다양한 언론들이 지수의 열애 인정을 강조하며 이에 대한 분석을 제시하고 있다. 블랙핑크의 멤버들의 열애에 대한 주목도는 계속해서 상승하며 그들의 미래 활동과 재계약 여부에 대한 관심도 함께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